물 비행 타입 흉악 포켓몬 갸라도스입니다. 일 세대부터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포켓몬이며 특성도 위협에다가 자기과신까지 얻어가지고 굉장히 메이저하게 잘 받았습니다. 종족값도 일 세대 포켓몬답지 않게 특공 쪽을 버리고 공격 쪽 밸런스형으로 잘 잡혀있습니다. 다만 비행 타입 물리기술을 뛰어오르다밖에 배우지 못해가지고 오 세대에서는 격투 타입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위협이 있음에도 bulk up으로 돌파하는 노보척만 봐도 얘가 상당한 호구였다는 걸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특방이 높음에도 십만 볼트를 강하게 날리는 라티오스, 로토무 등의 대처를 하지 못하는 빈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도저도 못하는 새우였습니다. 그나마 물리마기로 종종 쓰이면서 상대 물리몬 상대로 대응이 가능하긴 했는데 거의 안 쓰이긴 했습니다. 그래도 미천한 육지상어 따위는 절대 절대 배우지 못하는 용의 춤을 배워서 이 만만한 애들 상대로 용춤을 쌓고 게임을 터트려버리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가진 새우였습니다. 이 어태커의 면모는 특히 육 세대 이후 두드러지는데 바로 메가진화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기다란 새우에서 통통한 새우가 되면서 맛있어졌습니다. 비행이 떨어지고 악타입이 붙어서 약점이 늘어나는 그지 같은 상황이 오기는 했지만 전기 네 배가 두 배로 줄어가지고 전기구이가 될 일이 줄었고 특성을 틀깨기를 받으면서 마중물, 옹골참, 천진 등에 구애받지 않고 활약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양내구에 삼십씩 보충을 받으면서 원래 좋았던 특방은 더 높아지고 위협까지 포함해서 정말 안정적인 물리내구까지 얻어가지고 이를 기반으로 더 안전하게 용춤 스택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탑쓰리라 불렸던 켄카, 파이어로, 한카에게 모두 강하게 나갈 수 있었고 안정적인 랭업이 가능하며 범용성이 좋은 악과 물타입 기술을 난사했기에 정말 높은 사용률을 보여준 새우였습니다. 여담으로 이 새끼 엑스와이 때는 깨물어 부수기를 배우지를 못해가지고 악타입 기술을 굳이 굳이 쓰려면 물기를 써야 했습니다. 그래서 악타입이 붙은 이점을 공격면에서는 별로 받지 못했어요. 불쌍해. 강하기만 한 것도 아니고 도발 전자파도 배워가지고 마기나 해악 포켓몬들 상대로도 참 강한 새우였습니다. 여담으로 이 기술들을 이용해서 울퉁불퉁맷 물리마기로 많이 쓰이기도 했습니다. 파이어로가 브레이브버드 한번 잘못 꽂으면 지가 훨씬 더 아파하는 통쾌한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문제점은 용춤을 쌓기 전에 발생하는데 이게 메가진화를 해서 공격을 삼십이나 보충받고 무려 백오십오의 공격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섯 기술 중 메인 웨폰의 위력들이 둘 다 팔십이어서 공격 풀 보정을 해줘도 용춤 없이는 결정력이 삼만도 못 넘는 새우였습니다. 그래도 지진을 배워주기 때문에 견제폭도 생각보다 넓고 일단 용춤만 쌓으면 트럭이 되고 이 용춤을 쌓는 것이 꽤나 편한 새우여가지고 좋았습니다. 좋은 정도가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사용률을 보여줬어요. 특히 나비나 꼭꼭꼭 등 카운터가 늘어난 칠 세대 환경에서도 마기 사이클을 잘 터트리고 필가르도 따라큐, 개굴닌자 등 잘 잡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십 위권 안에는 꼭 보이는 새우였습니다. 이런데도 애매한 화력과 스피드 때문에 성격에 고집을 주는 것이 좋은지 명랑을 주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왔고 결국 그냥 파란 캐터피다 라고 결론이 나와버려서 실성능에 비해 이미지는 약간 좀 이상하게 변해버린 새우입니다. 팔 세대에서는 그간 낮은 위력의 자속기 때문에 빡쳐있던 갸라도스에게 다이맥스로 인한 위력 상승은 정말 천금과도 같은 선물이었고 개뜬금없이 파워휘프를 얻어버리면서 매진이 없어져서 잡아내기 어려웠던 루오를 풀기술로 쳐잡아버리는 새우가 되었습니다.
만 이것도 관동님 나오기 전까지 이야기지 이분이 강림하면서 우리 갸라도스는 그저 소금 새우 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구 세대에서는 테라스탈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갸라도스로 불릴지 파란 캐터피로 불릴지 결정될 것 같습니다가 아니라 얘는 언제나 늘 파란 캐터피입니다.